공부하지도 않았는데 막 시험 쳤다면 막 백 점 나와버려. 지구인이 아닌 것 같아요. 인간이 아닌 것 같아. 라마 같아. 여러분이 지금 반드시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도전 골든벨까지 해주실 거죠? 여러분, 사실 이 최고의 속독법은 정해져 있습니다. 이거보다 더 나은 방법을 전 아직까지 발견하지 못했어요. 여러분 한번 예상해 보세요. 뭘까요? 뭐 무슨 시험지 유출할 수 있는 부모님을 잘 만나면 됩니다. 이런 소리 좀 하지 마시고요. 이런 건 무서운 이야기잖아요. 자, 그게 뭐냐면 바로 뭐겠습니까? 시험에서 이미 아는 지문을 만나면 됩니다. 너무나도 간단하죠. 생각해보면은 부정행위를 제외하고는 이거보다 더 빠른 방법이 뭐가 있겠습니까? 있으면 여러분 진짜 한번 알려줘 보세요. 이미 읽어본 글이라서 내용을 다 알고 있다면 지문을 읽지 않고서도 문제 풀 수 있습니다. 읽더라도 거의 확인하는 수준에서 매우 빠르게 읽으면 되죠. 시간을 엄청나게 아껴서 다른 문제를 하나라도 더 맞출 수 있다는 겁니다. 아예 아는 지문이 아니라 하더라도 익숙한 지문이 나오면 훨씬 유리한 거예요. 예를 들어 강성태에 대한 글을 읽는다고 생각해 볼게요. 강성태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읽는 경우랑 강성태에 대해서 그 사람이 쓴 책도 다 읽어보고 유튜브 구독하고 강성태가 라마로 놀림받고 여러분들한테 핍박당하고 여러분들한테 막 몹쓸 짓 다 하고 이런 걸 다 알고 있는 사람이면 훨씬 빨리 읽을 수 있겠죠. 예를 들어 디엔에이에 대한 지문이 나왔는데 디엔에이가 뭔지 자체를 모르는 사람과 디엔에이와 생명공학에 대한 관심이 있어서 그에 대한 배경 지식이 많은 경우는 너무나도 큰 차이가 있을 겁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간단한 팁, 하지만 매우 유용한 팁 하나를 드려볼게요. 자, 근데 이게 지금 뭔데 이렇게 들고 있냐고요? 제 점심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정말 좋은 강의를 주기 위해서 이런 걸로 연명하고 있습니다. 연명. 힘들어 죽겠어요. 밥 먹으러 갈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마늘빵 엄청 눅눅해졌네요. 이거 먹고 버팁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위해서 애쓰고 있는데 여러분들 공부를 열심히 해야겠어요? 하지 말아야겠어요? 해야겠어요? 하지 말아 해야겠죠. 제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알려드릴 팁은 뭐냐면 본 강의에서 본격적으로 적용해볼 팁 중에 하나인데요. 시험 중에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선택지가 한글로 제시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어떻게 하죠? 뭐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뭐 어떻게? 뭐 어떻게 해야 되냐면 선택지를 먼저 읽습니다. 왜냐면 한국말이 결국 한국인인 우리에게 익숙해요. 단 몇 초 만에 그 선택지를 화락 파바박 후다닥 읽어버릴 수 있다고요. 자, 요것만 빠르게 읽어도 지문에서 어떤 내용을 다루고 있는지 단번에 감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영어 지문 독해를 하면은 매우 빠르게 읽을 수 있어요. 그리고 영어 지문에서 간혹 보면은 밑에 별표로 단어 뜻이 힌트로 주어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것 또한 먼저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한글로 뜻이 적혀 있으면 아, 이런 내용이 들어있구나 파악할 수 있으니까요. 자, 이것 또한 선택지를 통해서 지문에 대한 배경 지식을 갖게 된 후에 영어를 읽게 되기 때문에 빠른 거거든요. 또한 이거의 장점은 선택지를 먼저 봤기 때문에 지문을 읽으면서 잘못된 거, 어색한 거를 더 빨리 찾을 수 있다는 장점도 있죠. 자, 그러면은 어떻게 이런 배경 지식을 키울 수 있을까요? 어떻게 아는 지문이, 아는 내용이 시험에 나오게 할 수 있을까요? 그건 뭐 당연히 어릴 때부터 너무 지겹게 들은 말이 있습니다. 책을 많이 읽어야 됩니다. 바로 이거죠. 어린 시절부터 꾸준한 독서만큼 이렇게 좋은 게 없습니다. 책을 많이 읽는 게 좋은 이유가 다양한 분야의 배경 지식을 빠르게 얻을 수 있기 때문이죠. 많은 책을 읽어서 기본적으로 아는 게 많다면 새로운 글을 읽을 때도 이해도 암기도 빠를 수밖에 없습니다. 모르는 단어가 나와도 유추해서 맞출 수 있는 확률도 훨씬 높아지죠. 물론 책을 안 읽고 경험이나 뭐 강의 들어가지고 이런 지식을 쌓을 수도 있지만 그건 한계가 있죠. 다 경험하고 이러는데 시간이 얼마나 많이 걸리겠습니까? 그래서 공신들은 어릴 적부터 독서 습관이 있었던 경우는 너무나도 흔해요. 영어든 국어든 공부하지도 않았는데 막 시험 쳤다면 막 백 점 나와버려. 이런 놈들 아주 그냥 물어뜯어버리고 싶죠. 너무 얄밉습니다. 너무 잘하잖아. 지구인이 아닌 것 같아요. 인간이 아닌 것 같아. 라마 같아. 그러다 보니까 어떤 학생들이 있냐면 내가 이제부터라도 독서를 꾸준히 열심히 해야겠다 라고 생각해서 다양한 책을 읽으려고 합니다. 수능 시험이건 공무원 시험이건 며칠 남지도 않았는데 이런저런 다양한 교양서적들을 사가지고 읽어 제껴요. 자, 그러다가 어떻게 됩니까? 그 핑계로 지금 뭐하고 있습니까? 소설만 읽고 있어요. 너무 재밌죠? 안 그래도 시험 기간에 이거 책 읽는 게 얼마나 꿀잼입니까? 고전 소설도 너무 재밌게 읽혀요. 또 어떤 친구들은 성태형, 저는 유치원 때부터 독서를 중단했기 때문에 수준이 지금 꽃밭 유치원 수준입니다. 그래서 유치원생들 책부터 읽겠습니다. 일단 아기돼지 삼형제부터 펼쳐놓고, 네, 정말이지 아기돼지 삼형제가 단체로 늑대 춤추는 그런 어떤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주 그냥 가지가지 하고 있어요. 시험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경우에는 다양한 독서는 사실 낭비입니다. 심지어 시험에 나올 글들과는 거리가 먼 경우도 되게 많아요. 이때는 어떡하냐? 시험에 나올 지문들을 많이 접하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지문을 읽는 것 또한 엄연한 독서고 많은 배경지식을 얻을 수 있거든요. 그것만 해도 충분합니다. 게다가 이런 시험, 모의고사, 여기 나오는 글들은 아주 잘 써진 글이고 분야의 치우침도 없고 다양하죠. 사실상 별도의 독서를 하지 않아도 될 정도입니다. 그 말은 뭐냐면 이 본 강의를 열심히 들으면 배경지식 또한 넓어진다는 거예요. 또한 배경지식 뭐 이런 것들이 한순간에 확 확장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리고 속독법 또한 여러분들이 하루아침에 완전히 체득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실제로 여러분들이 공부할 그 프로세스를 육십육 일 공부법, 육십육 일 동안 습관을 만드는 커리큘럼에 맞춰서 짜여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영어 지문 읽는 것을 습관으로 충분히 만들 수 있을 겁니다. 본격적인 속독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속독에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능력들을 세 가지를 한번 짚어봤습니다. 어휘, 그리고 문법, 지금 말씀드린 배경 지식까지. 이 세 가지는 너무나도 기본 베이스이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들에게 전제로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요. 이제부터 훨씬 더 구체적인 속독법을 알려드리고, 그리고 그 속독법 이후에는 본 강의에서 실제 지문을 보면서 그것들을 적용해보고 여러분들의 배경 지식까지 확장시켜 보겠습니다. 지문은 가장 좋은 기출 지문만 엄선을 했기 때문에 아, 어떤 류의 배경 지식이 필요하구나 라는 것도 깨달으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한번 꾸준히 해보자고요. 이 꾸준함만 우리가 가질 수 있다면 천재도 이길 수 있을 겁니다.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다고요.